크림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신라면입니다. 근데 이게 와 끓이니까 재채기가 계속 나온다고 그래야 되나? 톡톡 쏘네요. 그리고 이거는 김밥. 동생이 사왔습니다. 어묵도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생김치. 맵싹하다. 면이 알맞게 잘 익었어. 좀 쫄긴 했는데 국물이 그냥 맛있다. 어떤 거 같아 신라면? 오랜만에 먹는다며. 나도 오랜만에 먹긴 한다.
맛있는데?
맞지? 이거는 소고기 김밥, 일반 김밥. 와, 진짜 크다. 소세지. 이거는 이렇게 핫바처럼 먹어야 돼.
음.
케찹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다.
나 맛있지? 한 입 먹어줄래? 아, 먹어줄래? 한 입 줄까?
아니.
소고기가 맛이 좀 많이 안 느껴진다?
음.
젓가락이 왜 이렇게 길지? 신라면도 맛있다. 근데 열라면보다 더 매운지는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아, 응.
오, 돈가스. 요거는 메밀 뭐지? 뭐라고 하지? 고추냉이를 좀 더 추가했습니다. 맛있겠는데? 수제 소스입니다. 돈가스 어때? 괜찮아? 어쩐지 저번보다는 뭔가 마늘 맛이 강하게 느껴지더라. 그래도 맛있어. 아직 게임이 끝난 게 아니었네?
디저트.
아, 나는 이 편이 끝난 줄 알았다. 어디서 나? 노브랜드랑. 나는 솔직하게 말하면 노브랜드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러게.
조만간 노브랜드 다시 사 먹어봐야겠다. 근데 돈브랜드는 이거 찍어 먹는 간장이 너무 작아.
그건 그래.
먹으면 먹을수록 마늘 맛이 강하다, 야. 마늘 돈가스 소스.
맞추기 어렵다. 진짜 맞추노. 면이 작아서 돈가스를 배쳐야 돼. <laughs> 소스를 더 할걸. 너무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에 허니콤보. 그리고 요거는 그냥 떡볶이 제품입니다.
맛있네. 여전하네. 꽤 매워. 그래도 무난해 그냥. 엄청 맛있진 않고.
이거랑 그래도 어울린다.
그래? 찍어 먹어볼까? 와, 그냥 다 줄 서 있는데?
서울은 장난 아니네.
지나가는 곳마다 다 줄 서 있네.
그러니까.
떡볶이는 그 로제 떡볶이 피코크 있잖아.
응.
그냥 그것만 사 먹어야겠어. 그게 제일 맛있어. 나 근데 아까 전에 먹은 생크림 단팥빵 계속 생각나네.
그래, 봐봐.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달달하고 맛있었어. 뭐야? 떡볶이 만든다고 조금 식어가지고 그런 간 먹었을 때 감동은 안 온다. 와, 언니 통째로 나왔어. 저는 고기를 거의 매일 먹는데 고기를 봐도 봐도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이제 좀 배가 부르네. 계란장을 또 만들었습니다. 만두, 한선 만두로. 냉면은 진짜 조금. 반숙. 맛있어. 만두를 안 먹어가. 좀 큰 거 같아. 저번에 이렇게 안 컸던 거 같은데. 안 먹은 거 아니야? 우리 안 먹어본 거 아니야?
뭔가 야채 향이 난다.
표고버섯 아니야?
모르겠어.
시원하게 맛있다. 아직 김치 덜 익었어. 익기 딱 바로 전이야.
루반도르 빵집에서 이거는 크림빵, 요거는 피자빵, 모카 뭐지? 모카번인데 크림치즈 모카번 조금만 갖고 왔습니다. 바질 어니언 같은 뭐 이런 건데 요것도 다 잘라왔습니다. 크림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보이는 것만큼은 빵은 안 부드러운데 난 이 안에 맛있는데. 이거는 아까 먼저 맛을 봤는데 좀 안에가 촉촉한 느낌? 나쁘지 않은데 건포도 향이 너무 많이 난다. 피자빵을 제일 마지막에 먹었습니다. 바질 어니언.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와, 이거 맛있다. 안 보이네. 피자빵. 아, 토마토 소스에 토마토에 베이컨이 들어있네.
나는 이것보다 이거 너무 약간 건강한 피자 맛 같아.
진짜 토마토 들어있어서 그런가?
그런가? 나는 그냥 케찹, 마요네즈 이런 <laughs> 그냥 뭐 쏘쏘하다. 막 엄청 맛있다 이런 건 모르겠고 이건 맛있다. 되게 맛있네. 요거는 쟁반짜장이고요. 탕수육. 그리고 샀는데 언제 먹지 언제 먹지 하다가 먹습니다. 볶음밥을 먹으려고 탕수육하고 동생은 짜장면 먹고 싶다 해가지고 요거는 조금 나눠준 겁니다. 저에게. 이거 조금 나눠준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이 집도 맛있어. 같이 먹기 좋겠어. 담백하다. 맛이. 맛있네. 먹어볼까? 한 입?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 봐. 비벼 먹어야 돼. 진짜 큰데?
그러니까.
무슨 그냥 애기 곰 한 마리인 것 같아. 야.
너무 맛있다. 더 선풍기 들었습니다. 아, 할 것 같다. 저건 주스 짜는 건가? 미니 사이즈가 있네. 와, 신기하다. 마지막. 비빔국수입니다. 비빔국수랑 요거는 목살, 그리고 요것도 했어요. 같이 먹으려고. 잘 먹겠습니다. 계란부터. 고기. 오이 싫어하는 남자는 시급하겠다. 맛있다.
좀 역대급인 것 같아.
김치 양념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내가 양념을 잘 만든 것 같아.
맛있어. 김치를 조금 남겨놓길 잘했어. <laughs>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열의 가능성이 <laughs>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그냥 가나?